AI가 면접을 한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그 면접이 과연 공정할 수 있을지.
사회의 많은 편견과 차별을 포함하고 있는 학습 데이터를 AI가 학습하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메타버스와 인공지능으로 보는 세상, 세계 경제, 매보세. 오늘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방송 반응이 정말 뜨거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laughs> 네.
<laughs> 특히 뭐 이렇게 인공지능에 대해서 다들 뭐 관심도 있었지만 특히 재밌었던 게 법조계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큰 관심을 갖더라고요.
네. 그렇죠. 이게 새로 만들어지는 시스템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법이 미비가 된 게 많아서 앞으로 아마 인공지능 때문에 법적인 분쟁이나 이런 게 굉장히 많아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법에 있는 분들이 이제 지금 준비를 사실 많이 하고 계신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 대한민국이건 미국이건 법치국가는 이제 헌법적인 가치 안에서 이제 존재하는 거고 또 뭐 공동체를 위하는 게 뭐 지멋대로 하는 게 아니고 헌법적인 가치를 존중해야 정말 진정한 애국인 것처럼 인공지능도 너무나 유용하고 편하고 그렇지만 이게 공동체의 윤리라든지 법체계 안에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땐 굉장히 위험한데 요즘 AI가 면접을 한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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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그 면접이 과연 공정할 수 있을지 우리 기준으로서는 굉장히 걱정이 되거든요.
네.
네.
네, 아마 코로나 때문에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코로나 전에는 직접 가서 이제 대면 면접을 했었는데 이제 오지를 못하니까 만나지를 못하니까 그래서 아마 코로나가 우리나라의 IT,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IT 한 4, 5년 앞당겼다고 보통 보고 있는데 이제 AI 면접이 지금처럼 활성화될 거라고 보지 않았는데 상당히 많이 활성화됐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만 해도 AI 면접을 직접 이제 그 프로그램을 만든 회사들이 한 4개, 5개 정도가 되고요. 그 회사들들이 이제 큰 기업이나 이런 데 이제 아웃소싱이 돼서 실제 사용이 되고 있고 학생들이 예, 저도 이제 여러 번 물어보고 직접 샘플을 보긴 했는데 보통 면접이 한 2, 30분 한다고 그러면 AI 면접은 1시간, 뭐 어떤 1시간 반, 뭐 그렇게까지 하는 경우도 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그 AI 면접 이거는 더 많이 이제 늘어날 가능성이 높은데 그 추세고 핵심적인 질문은 과연 이게 인간보다 공정할 수 있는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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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만드시는 분들은 당연히 인간보다 공정하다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뭐 예를 들면 2000 아마 10년경에 그 미국 콜롬비아 대학교에서 그 이스라엘에 있는 판사들을 대상으로 해서 조사를 한 게 있어요.
네.
그 판사분들이 뭘 했냐면 이제 가석방 조치를 그러니까 뭐 1112건을 조사를 했더니 아주 중요한 통계 자료가 나왔는데 밥을 먹고 나면은 가석방 비율이 60%까지 올라가고요.
<laughs> 판사님들이 밥을 먹기 전에는 0%까지 떨어지는데 이게 그래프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아마 오전에 간식이 있나 봐요.
음,
간식 타임에는 영락없이 그 패턴이 나타나고 점심에도 영락없이 패턴이 나타나니까 이제 그 데이터를 보면서 어떤 이야기냐면 사법정의가 포도당에 있다.
음.
<laughs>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판사님들도 사람이잖아요.
그럼요.
사람이니까 어떤 사건을 놓고 볼 때 본인의 개인적인 컨디션에 따라서 같은 사건을 다르게 판단할 수 있는 거죠. 이제 그런 면에서는 AI를 이제 그런 판사를 대변한 자리라든지 아니면 입사 시험 같은 데 이렇게 사람을 대신하게 되면 훨씬 더 공정하다. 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예, 뭐 수긍이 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사실은 뭐 내가 배가 고프면 세상이 뭐 험악해 보이잖아요. 그리고 뭐 사람도 짜증나게 보게 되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저도 개인적으로 저 신입사원 그 뭐 서류 면접할 때 보면 처음에 되게 까다롭습니다.
그쵸. 1번 타자가 불리하죠.
예, 예. 그러다가 점수를 박하게 주다 보면 이렇게 해서 다 떨어뜨려야 돼서 <laughs> 나중에는 중반쯤에는 후하게 되는데 근데 다시 바꾸는 게 한계가 좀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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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AI가 좀 인간보다 공정할 수는 있겠는데,
그게 이제 수험자 입장에서 보면은 번호 뽑는 거 있잖아요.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1번 타자로 인터뷰하는 게 진짜 불리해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제 AI는 그러니까 1번이나 끝번이나 얘는 똑같은 컨디션으로 돌아가는 거니까 외부에 의해서 번호가 이건 잘못됐, 그러니까 불행한 케이스다, 다행인 케이스다가 아니라 온전히 이제 자기의 마음가짐에 따라만 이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또 공정하다고 보는 거죠.
음, 음, 음.
네,
그거는 뭐 사실은 이제 면접할 때 AI 기능을 반드시 좀 도입했으면 좋겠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런 형평성 말이죠.
그렇죠.
괜히 번호 잘못 뽑아가지고 그냥 1번이라서 그냥 너무 그 여러 가지 불리하면
네. 음. 그리고 이제 뭐 개인에 따라서는 대인기피증 같은 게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말은 평소에 잘하는데 사람 앞에만 가면 말을 더듬거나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그냥 AI와 같이 이 면접하는 게 훨씬 자기 실력을 더 잘 발휘할 수 있는 거라고도 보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이제 뭐 실력이 충분히 있고 역량이 되는데 또 부모라든지 또 형제라든지 또 가까운 사람이 심사위원이어가지고 역차별 받는 경우도 있으니까 뭐
맞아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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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요즘 뭐 기피제도 한다고 그래도 또 잘 모르죠.
예, 예.
어떻게 숨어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요.
네,
예. AI가 이제 뭐 그 면접이라든지 또 이렇게 이런 데서 이제 활용이 되고 있는데 공정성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AI를 우리가 좀 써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네. 공정하지만 한편으로는 경제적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심사위원들 입장에서 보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신입사원들 인터뷰를 한다거나 판사 같으면 피의자를 이제 재판하는데 힘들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시간에 따라서 컨디션에 따라서 문제도 생기지만 이제 피곤하니까 사람들도 많이 써야 되고 또 비용도 많이 들고 그런데 AI는 절대 피곤하지 않고 그다음에 똑같은 조건에서 모든 그 면접할 사람들 다 대응을 하고 그러니까 이제 공정성 측면보다는 이제 경제적인 측면 뭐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이제 이번 코로나 때는 더 많이 좌지우지돼서 더 많이 확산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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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코로나가 끝나면 보통 이제 코로나 전으로 회귀한다고 그러잖아요.
네.
그런데 아마 AI 면접은 그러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계속 회사마다 AI 면접을 계속 유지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경제적이기도 하지만 또 정말 필요한 인재인데 또 심사위원의 편견 때문에 떨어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만약에 그런 공정성 문제만 좀 보완이 된다면 굉장히 그 앞으로는 수요가 늘 수밖에 없겠군요.
네. 네. 그렇죠. AI 면접이 도입될 때의 동기는 이제 저희가 방금 나눴던 이야기가 배경이 되는데, 이제 그려놓고 나니까 이제 역질문이 나오는 게, 그러면 AI 면접은 진짜 공정해?
음,
예, 혹시 AI 면접이 나에 대해서 무슨 편견이나 차별이 있는 건 아니야? 뭐 이런 질문들도 계속 생기고요. 또 한편으로는 내가 만약에 떨어졌다면 AI가 왜 나를 떨어뜨렸는지 설명할 수 있어?
음,
설명해 줄 거야? 뭐 사람 같으면 물어볼 수 있잖아요. 제가 어떻게 어디가 마음에 안 들었습니까?
음.
그러는데 AI한테 내가 어디 마음에 안 들었니? <laughs> 하고 물으면 지금 기술 수준으로는 설명하기 힘들어요.
아, 아직까지는 그런 것까지는 안 돼 있고요.
네, 네. 그런 것도 있고 또 어떤 청년들은 어차피 AI 면접으로 간다 그러면 그래 그러면 AI 면접은 어떻게 하면 점수를 많이 딸 수 있을까?
음,
뭐 이제 이런 질문으로 바꾸어서 이제 또 문제들이 변환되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죠.
음, 음.
네.
아, 또 그런 학원이 또 인기를 끌겠군요.
네. 그래서 이제 AI 면접을 어떻게 하면 점수를 잘 딸까 하는 거는 솔직히 AI 면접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이해하면 점수를 사실 잘 딸 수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러니까 이제 AI 시대에 면접 잘 보는 법은 AI의 그런 원리를 이해를 해야 되는.
원리죠. 네. 네네네.
아,
뭐 예를 들면 뭐 부끄러움이 타서 얼굴이 빨개지는데 AI 면접에 이게 마이너스가 될까요? 뭐 이런 것도 있고 어, 아무 말이나 막 하면 저쪽에서 이해할까요?
음.
뭐 이런 게 있고 뭐 이런 여러 구체적인 질문들이 있는데 그게 AI 면접 시스템에 대해서 조금씩 다르긴 하는데 공통적인 특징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미리 좀 공부를 하고 AI 면접을 하면 훨씬 더 나은 점수를 받을 가능성이 있죠. 네.
네.
음.
근데 이제 너무 궁금한 건 뭐 우리 젊은 층들에서도 그런 얘기 하는데 관상은 과학이다. <laughs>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사람을 봤을 때 느낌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뭐
그거를 AI가 하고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근데 AI가 뭐냐면 이제 저희는 면접할 때 보통 우리가 언어라는 게 의사소통하는 데서 아주 작은 부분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 사람의 표정과 제스처와 옷까지도 사실 대화의 방법이니까 그래서 AI에서 보면은 상대편을 이렇게 찍으면서 그 사람 할 당시의 입모습, 그다음에 긴장하는 거, 눈동자 움직임 이런 것들을 다 체크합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비언어적 특징이라고 하는데 그걸 다 체크해서 그거를 정량화하거든요.
음,
정량화하거나 어떤 캐테고리 범위 안에 이렇게 집어넣어요.
음,
그러면은 그거에 의해서 AI 면접하는 프로그램이 당락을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지금 그렇게까지는 심하게까지는 안 하고 이제 최종적으로 사람 심판관이 있고요. 사람 심판관한테 기초 자료를 주죠. 앞에 했던 사람 AI 면접했을 때 역량으로 따지면 어떤 역량이 몇 점 몇 점 몇 점 나왔고 어떤 범위에 들어갔고 뭐 그렇게 보면 이제 그걸 가지고 판단을 하는데 그게 뭐 AI가 판단을 못해서라기보다는 그래도 마지막에는 사람이 판단한다 하는 이미지를 아직 주기 위해서 아직은 그렇게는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파보세 팀원들을 구할 때 어떤 그 저만의 느낌으로 이렇게 선택을 했는데 그게 정말 다 맞았거든요. 김병주 교수님도 그런 분 중에 하나인데 그 AI가 그런 것도 할 수 있다.
아, 네. 네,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인간이 갖는 어떤 편견이라든지 개인적인 취향을 뛰어넘는 객관성도 가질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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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사람들이 많은 경험을 통해서 그 안에 지식을 얻잖아요. 자기만의 지식을 얻는데, 그 많은 경험이라는 게 결국은 데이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데이터일 때는 이런 어떤 직관력이 생겼다. 그것들을 이제 데이터별로 쭉 정리해서 AI한테 학습을 시키는 거죠. 그러면 AI 안에 그 직관력이 생깁니다.
음,
생기기 때문에 예를 들면 우리가 목소리만 들으면 얼굴이 생각이 나잖아요.
음,
그래서 성우들 보면 저 목소리 들으면 20대 아가씨 얼굴이 생각이 난다. 이거는 경험에 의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요즘 AI 프로그램에서도 목소리 들으면 얼굴 그려주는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게 사람들 생각하는 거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아, 음,
그런 식으로 해서 사람의 경험을 데이터화해서 이제 AI가 직관력을 갖고 어떤 걸 판단하는 거죠. 이게 이제 일반적인 AI의 요즘의 유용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 AI가 이제 그 직관의 영역까지 갔다.
네, 네, 네,
아, 이제 뭐 면접을 잘 보려면 뭐 AI에 대한 뭐 이해가 반드시 필요하겠네요. 뭐 기업들에게서는 경제적인 이유라든지 또 더 깊은 의미의 공정성은 우리가 더 생각해 봐야 되겠지만 일단 객관성이 어느 정도 보장이 된다고 보면 네, 더 필요해질 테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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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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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AI가 이제 뭐 좋은 기능이 있지만 그동안 뭐 그 여러 그 AI 결정 사례들 특히 법 사법 영역에서 그 판례들이나 이런 거 특히 흑인 차별 이런 것들 때문에 뭐 굉장히 부정적으로 부각이 됐지 않습니까?
네, 많죠. 네. 네. 이게 이제 아주 유명한 사건인데 미국의 그 노스포인트라는 회사에서 미국 연방법원에다가 그 일종의 이제 AI 판사 역할하는 프로그램을 납품을 했어요.
네. 음.
그게 이제 컴퍼스라는 프로그램인데 이 프로그램은 뭘 하냐면 지금 현재 이제 그 구속돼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예.
수감 중인 사람들을 놓고 가석방을 해줄지 말지 판단을 하는 거예요.
중요한 문제죠.
그렇죠. 그럼 이제 보통은 이제 판사분들이 이제 형사 피의자나 아니면 이제 그 구속 수감 중인 사람을 놓고 그 사람의 교도소에서의 수감 태도, 그 다음에 지금까지의 그 범죄 전과, 그 다음에 뭐 집안, 뭐 이런 것들을 다 보거든요.
음,
그거를 이제 전부 AI한테 학습을 시킨 거죠.
음, 음,
AI한테 학습을 시켜서 이제 등급을 이렇게 구분하는데, 그러니까 전부 10등급인데 1등급부터 10등급까지 해서 10등급은 아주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가석방을 안 시켜줘요.
음,
주로 5, 6등급이 경계선인데 그 데이터가 2000년도부터 해서 지금까지 거의 22년 됐는데 한 15년 정도 됐을 때 2016년에 이렇게 프로퍼블리카라는 아주 유명한 탐사 매체에서 그거에 대한 조사를 했어요.
네.
그 플로리다에 있는 한 10,000명 정도의 전과자를 대상으로 해서 나왔던 걸 봤더니 가석방 대상했던 걸 봤더니 백인보다 흑인이 훨씬 불리하게 판단을 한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백인보다 흑인이 훨씬 등급이 높게 나오고 그 다음에 재범을 할 그런 위험성이 낮은 것도 백인이 훨씬 낮게 나오고 그리고 이제 높게 나와서 실제 그 사람의 뒤를 이렇게 추적해 보면 이 사람은 범죄를 하지 않을 것 같아서 가석방을 시켜줬는데 실제 범죄를 저지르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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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뒤에 것까지 다 추적을 해보니까 프로퍼블리카 입장에서 볼 때는 이 콤퍼스가 편견이 있다.
음, 음,
흑인에 대한 편견이 있다. 이 흑인에 대한 편견 때문에 결국은 애매한 흑인들이 불이익을 받는다라고 이제 제기를 한 거죠.
음, 네.
제기를 했는데 문제는 그 회사가 나중에 이제 반박을 했거든요.
음,
반박을 했는데 이제 어떻게 반박했냐면 불공정하지 않다.
음, 음,
이건 공정한 거다. 그래서 그 뒤로도 계속 논란이 있었어요.
음,
그런데 이제 결정적으로 이게 대법원까지 가서 한번 이게 10, 12가 가려진 적이 있었는데 대법원에서는 이 시스템은 그냥 써도 된다.
음, 음,
이제 그렇게 판단이 나서 현재 쓰고는 있는데 여전히 사람들 마음속에는 저 시스템은 흑인을 차별한다 하는 이미지가 굉장히 강하죠.
음. 뭐 독점적인 영업 비밀이다.
네,
그래서 이제 거부를 하는데 그 부분도 지금 굉장히 큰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민단체나 이런 그 보도 매체에서는 그렇게 자신 있으면 이 콤퍼스 알고리즘을 공개하라.
음, 음,
공개해서 이게 제대로 공정하게 하는지 찾아보자 그랬더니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는 영업비밀이다. <laughs> 영업비밀을 공개하면 회사 보고 망하라는 건데 그렇게 할 수 없다.
네, 음, 음.
이제 그런 상태죠. 네.
그 사실은 저희 파보세도 내용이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방송을 노출을 많이 시키면 대한민국에 큰 도움이 될 텐데 전 세계적으로도 노출 횟수가 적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항의를 해보고 싶은데 또 분명히 아마 영업 비밀이라고 거부할 것 같아서 이건 좀 해결돼야 될 문제라는 생각이.
네. 네. 네.
반드시 들고요.
네, 네, 네.
네네. 그리고 이제 뭐 이게 정말로 그 뭐 흑인들이 정말 그 재범 확률이라든지 이게 높다면 모르겠으나 그렇지 않다면 그 쇼생크 탈출처럼 정말 억울한 일이고 그래서 저는 만약에 그 우리가 지금 가끔 오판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 억울한데 몇십 년 징역살이 하고 또 심지어 형장 이술로 가고 이런 분들도 있는데 이거를 정말 밝혀낼 수 있는 어떤 그런 AI 기능이 있다면 그건 정말 한번 도입해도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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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어떤 사안에 대해서 이게 공정하냐, 공정하지 않느냐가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역사적 배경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미국 같으면 이제 남북 전쟁 때부터 흑인과 백인의 어떤 다툼이 있었고, 그래서 과거에 당연히 흑인들은 이제 노예로 데려왔기 때문에 배우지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백인들보다 훨씬 뭔가 이렇게 어두운 부분에 많이 노출이 됐었잖아요. 그래서 범죄에 많이 노출이 됐고, 그래서 그게 이제 역사를 토대로 해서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흑인의 범죄율이 백인보다 높네 라는 게 이제 예, 그러니까 나온 거죠.
그 기울어진 운동장이었잖아요, 사실. 예.
그러니까 그걸 토대로 해서 판사분들도 학습을 하잖아요.
음,
왜냐면 기존의 판례를 보니 아, 이게 흑인들의 범죄 건수가 똑같은 사건인데도 많고 백인은 적고 이제 그게 보통 anchoring effect라고 하는데 배가 있으면 배가 어느 바다 한가운데 닻을 내리면 위에서는 떠다니는 것 같지만 항상 그 자리에 머물거든요.
음, 그렇죠.
그것처럼 판사가 처음에 교육을 받을 때 자기가 봤었던 일종의 이제 선입견을 형성하는 자료들, 그것들이 사실 평생 가요.
음.
그러니까 이제 예, 공정하게 한다고 하지만 아무래도 흑인에 관한 선입견이 없다고 하지만 암암리 있다고 존재를 하는 거죠.
그리고 판사들이 실제로 백인이 많고.
네네. 그래서 이제 그 데이터를 AI한테 학습을 시키니 그러니까 이제 AI가 편견이 있는 게 아니라 AI가 학습한 데이터, 그러니까 사회의 기존의 데이터가 이미 편견을 그 밑에 가지고 있는 거죠.
음. 아,
그런데 이제 그런 거를 싫어하시는 어떤 판사가 나와서 나는 기존의 판례 다 무시하고 진짜 사건 하나하나만 내가 공정하게 보겠다.
음, 음.
뭐 그런 분이 나올 수 있는데 AI 같은 경우는 기존의 거 데이터를 학습을 시켜서 모든 연방 법원에다가 다 배치를 해놓으면 고착화돼 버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고착화돼서 어떤 사람이 나와서 나는 새로운 판례를 써야겠다라고 그럴 때 이제 그게 거의 불가능해지는.
더 어려워지겠네요. 아,
이게 이제 사람에 의한 개혁이 인공지능에 의해서 가로막히는 거죠. 그래서 현실적으로 가장 중요한 이제 이슈 중에 하나가 AI가 학습을 하는데 그 학습 데이터가 이미 사회의 많은 편견과 차별을 포함하고 있는 학습 데이터를 AI가 학습하면 인류는 더 이상 공정을 향해서 나갈 수 있는 희망이 사라진다 하는 거죠.
음, 음, 음. 개인의 뭐 용기라든지 결단이나 이런 게 무의미해지는.
그렇죠. 왜냐하면 그게 시스템의 인프라가 돼버리기 때문에.
아, 음, 예.
네.
영화 같은 데서 나오는 그 정말 이렇게 참혹한 미래 현실이 될 수도 있겠네요. 아, 걱정이 되는 부분이고요.
네. 네.
저는 뭐 개인적으로 좀 인공지능이 어떤 그런 똑같은 교육 조건, 또 경제적인 환경, 그리고 또 좋은 부모님 밑에 자랐을 때 이 사람이 어떻게 컸을 것인가, 좀 그런 걸 좀 이렇게 어드밴티지랄까, 페널티랄까 그런 거를 좀 요소로 넣어서 한 사람 평가할 때 그 사람이 조금 더 좋은 조건이었을 때 이런 범죄를 저질렀을까, 뭐 그런 것도 한번 좀 해보면은 조금, 예, 해보면 좀 개개인의 그 범죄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 또 향후에 또 교도에 아, 예, 예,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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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분석을 해보면, 네. 네. 아마 그런 연구를 하고 계실 것 같아요, 누군가는.
<laughs> 굉장히 좀 그 인간적인 냄새 나는, 예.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떤
그러니까 교육 문제가 나오긴 했는데 이게 우리나라도 교육 문제에서 제일 큰 문제가 대학 입시잖아요.
그렇죠.
수능 때 뭐 잘못된 문제 하나 나오면 뉴스가 막 발칵 뒤집히고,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에 대한 차별에 대해서도 아주 이슈가 있는데 이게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2020년 8월 달에 영국에서 우리로 따지면 이제 수능인데요.
음,
보면 이제 그 고등학교 학력평가 A레벨 테스트라는 걸 해요. 그러니까 이제 A레벨 코스를 한 2년 공부하고 나서 거기서 받았던 성적을 토대로 해서 파이널 테스트를 하기 때문에 좀 우리나라로 따지면 내신 플러스 수능 같은 역할을 같이 해주는 건데, 이게 A레벨 테스트를 코로나 때문에 못 시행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영국에서 뭘 했냐면 AI를 통해서 기존에 1, 2학년 때 받았던 그 A레벨 테스트의 값을 토대로 하고, 그다음에 그 전년도의 데이터를 토대로 하고, 뭐 여러 가지 데이터를 쫙 읽어들여서 실제로 이제 점수를 부과한 거죠. AI가 부과를 한 거죠. 30만 명한테 대학에 갈 부과를 딱 했는데, 이제 이게 뭐냐면 이제 원래 일선에 있는 고등학교 선생님들은 아이들 너무 잘하니까 이 아이가 지난 2년 동안 이렇게 성적 받았으면 당연히 A레벨 테스트는 여기 나오겠다라고 봤던 거고 달라진 거예요.
네, 음, 음,
달라져서 사람들이 이제 항의를 한 거죠. 항의를 해서 봤더니 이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사립학교 집안이 잘 사는 사립학교 아이들한테는 점수가 후하게 나갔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공립, 주립 뭐 이런 것처럼 공립학교 아이들한테는 점수가 박하게 나간 거죠.
음, 음. 아, 인공지능마저.
네, 그러니까 이게 과거의 데이터를 학습하다 보니 이전에 그렇잖아요.
야, 이거 정말
옛날에는 사립학교 출신들이 그래도 투자를 많이 하면서 엘리트 교육을 많이 받다 보니까 좋은 대학이 많이 갔던 데이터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게 연쇄적으로 축적이 되면서 사회적인 지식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최근에는 그렇지 않다고 함에도 불구하고 AI가 과거의 데이터를 학습을 하다 보니 이제 그런 사람들의 과거의 어떤 사립학교와 공립학교의 차별이 학습된 거죠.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그게 이제 없어지는 게 마땅한데 그걸 토대로 해서 이렇게 발표를 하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 이게 큰 이슈가 돼서 뭐 총리도 사과하고 결국은 이제 교육부 장관, 영국의 교육부 장관이 AI 간 거는 이번에는 쓰지 않겠다. 그 교사들이 판단한 거 가지고 대학 입시를 치르겠다 해서 한번 치렀던 적이 있습니다.
아, 뭐 법치국가에서 또 뭐 모든 나라에서 헌법에서 추구하고 있는 자유와 평등의 권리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AI가 더 많이 준비하고 또 보완이 돼야 될 부분이 느껴지네요.
네, 교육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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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네.